슈퍼맨. 김하람, 슈퍼맨으로 변신할래? 변신! 아빠 해줘? 이거 이게 그렇지. 하고 줘봐. 변신! 나는 슈퍼파워! 늑대가 사슴을 잡아먹으려고 한다. 그 사슴을 구해주자. 밑으로 내려가자. 늑대한테 레이저 쏴. 삐. 쐈어? 그리고 후 불어서 얼려버려. 어떤 아저씨들이 어린애들을 괴롭히고 있다. 가 구해주자. 로켓 펀치 준비. 로켓 펀치 발사. 변신! 도시에 괴물이 나타났다. 오징어 괴물이 나타났다. 슈퍼맨 출동 준비. <laughs> 오, 날아간다. 오, 날아간다. 더 그래. 오, 잘난다. 엄청 빠르다. 으아! 아! 나는 야, 사람들 눈으로 쏴야지. 아! 아! 다시 방어! 방어막. 아! 그러면 나도 공격해야겠다. 씨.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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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아, 좋아. 그럼 다 얼려주지?
난 안 누른다.
너 안 온다고?
와!
아! 도망가!
망치 망치!
아! 아! 살려주세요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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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엄청 날라다녀! 와, 엄청 빠르다! 어디 갔냐? 우리 슈퍼맨 출동했다!
슈퍼맨 누구요?
<laughs>
와.
할머니 손가락. 아이고야. 할머니 손가락. 와, 힘세네. 내 손가락 부러질 뻔했어.
할머니 손가락 꺾었어? 잘했어. 레이저도 썼어?
와, 세다.
로켓 펀치 날려. 가서.
슈퍼맨이야.
야. <laughs> 로켓 펀치 날렸어? 하람이 이겼다.